자, 840, 가방은 30%, 모자는 15% 할인했는데 할인하기 전에 가격의 합은 58,000원, 할인한 후에 가격의 합은 할인 전보다 14,700원이 적을 때 할인된 가방의 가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할인하기 전에 가방의 가격을 X라고 하고 모자의 가격을 Y라고 하면 X 더하기 Y가 58,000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할인한 금액을 보면 가방은 30% 할인했기 때문에 100분의 30x가 되고 할인한 금액입니다. 그 다음에 100분의 15y. 그래서 할인한 가격을 합하면 14,700원이 돼야 된다. 자, 우선은 15로 나눠버리면 여기는 2가 되고 여기는 1이 되고, 자, 15로 나누면 15로 나누면 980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식을 한번 다시 정리를 하면 x 더하기 y는 58,000원, 그 다음에 2x 더하기 y는 980. 자, 980인데 여기에 양변에 100을 곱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우선 가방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빼버리면 마이너스 x는 빼버리면 마이너스 4만이 되고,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주자. 자, 이것은 우리가 뭘 구한 거냐면 할인하기 전의 가격입니다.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할인한 후에 할인된 판매 가격을 구하라고 하기 때문에 이 4만원에서 30% 할인했기 때문에 70%만 받을 수가 있다. 그러면 47 28,000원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8,000원.